You know? 여기 막 대학교를 졸업한 헬기 왕성한 커플이 있습니다. 바로 테사와 하딘입니다. 둘은 서로 샤워를 할 정도로 뜨거웠었죠. 그런데 테사가 다른 남자와 있는 것을 목격하게 되는 등 둘의 관계는 점점 위태해지는 듯 보입니다. Hey, 그렇게 둘의 관계는 점점 어긋나 버리고 걷잡을 수 없게 되어버리는데 왜 이렇게 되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영화 애프터 그 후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1편 영상인 를 먼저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테사와 헤어진 지한 달이 된 하디는 여전히 테사를 그리워합니다 반면 테사는 하딘의 인스타를 염탐하지만 연락은 안 하고 있었죠. 그리고 얼마 안돼 테사는 첫 직장을 다니게 됩니다. Did you call me an asswipe? no, I didn't. Look, I'm sorry. It's my first a t e You work here? Surprised. 비록 인턴이지만 첫날부터 밤을 새워가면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잠에 들게 되는데. Mr. Vance, what time is it? 9:25. Am I fired? Sit down. 사장 눈에 들어온 테사는 사업 투자를 받기 위해 사장님과 함께 한 클럽으로 가게 됩니다. Why are we here? h M. Considering investing in Vance's expansion. What is it? Sex on the beach. It's quite a beach. 그렇게 취할 때로 취해버린 테사는 낯선 남자와 춤을 추게 됩니다. 낯선 남자와 춤을 추다가 하딘의 황각을 보게 되고 사실 하딘이 그랬던 테사는 낯선이어 키스를 해버리고 맙니다. 테사. Hi, I just, uh, I just wanted to inform you. Tessa, where are you? How much have you had to drink? Oh, i like m f i n e You are wasted. I'm not wearing any. 왜 전화해? You haven't replied. Oh, uh, bye bye. Don't fuck I'm 그러다가 직장 동료와 단둘이 술을 마시게 되는데 장난인지 모르겠는데 술을 엎질러 버립니다. 그때 하딘은 테사를 찾아가고 있었고 테사는 동료의 바지를 벗겨가며 세탁하다가 하딘을 마주하게 됩니다. Are you t r y 그렇게 둘 사이에는 오해가 생기게 됩니다. h o d 그렇게 둘은 뜨거운 밤을 보내게 되는데 다음 날 테사는 술에 취했다면서 I'm 부정하기 시작합니다. I'm here. i o t s u r m here. I'm n o r e if I'm h i not sure if What d i you say? I didn't say y o u said kissing that guy? Tessa! My Tessa would never kiss a fing stranger! There is no your e Tessa anymore! Guy, I was fing Molly. I'm not sure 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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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중에 직장 동료와는 뭔가 썸이 생기기 시작하죠 just, like oh like oh no. Bye, <laughs> 뭐 어쨌든 헤어짐을 각오한 테사는 하딘의 집에 몰래 짐을 챙기러 옵니다 하딘과 동거했던 집에서 하딘과의 추억도 막 떠오르고 하니까 눈물이 나기 시작하는 테사 그때 하딘이 남긴 회사의 선물을 발견하게 되는데 더욱더 하딘 생각이 나버리게 되죠 <laughs> 그때 집에 하딘이 누군가찾찾오오됩됩다바 well, you... 바로

어떤 생각이 들겠나요? 네전 아무것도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영화에는 이런 장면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렇게 둘은 다시 가까워지고 데이트도 하면서 혈기왕성한 생활을 하기 시작합니다 둘은 집에서도 이러고 직장에서도 이러고 아주 그냥 시도 때도 없이 합니다. 하루는 파티에 오게 되는데 그곳에서 하디니 다른 여자와 뭔가 수상한 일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수상적은 대화를 테사에게 들키고 맙니다. Hey. 이를 본 테사는 막 나가고 말이다. 이렇게 화를 냈지만 테사는 다음날 하딘을 찾게 되고 용서를 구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딘과 통화하려던 테사는 전화를 짚다가 그만 Hello? Oh my God. Stop the car. 지금까지 애프터 그 후의 아주아주 간략한 줄거리 소개였습니다 제가 실제 본편 영화를 먼저 보았는데요 본편 영화에서는 1편보다 더 많은 이야기와 볼거리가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속편에 대한 암시와 쿠키 영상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영화 애프터의 팬분들과 원작 팬 분들께서는 애프터 시리즈에 대한 기대를 더욱 더 많이 하셔도 될것 같습니다. 영화의 뒷부분과 세부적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무삭제의 노블러 해외 원본 그대로 미국보다 빠르게 10월 7일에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상, 무비역쟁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